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존재를 사랑하고 존중하는 교사라는 내용으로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제가 누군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서 제 소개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마음성장학교의 대표이고 작가이면서 심리코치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현재 평촌에 작은 심리코치 연구소를 운영하고 있고요. 저와 개별적인 만남이 필요하신 분들을 그곳에서 돕고 있습니다. 그리고 강의는 줌에서 또는 이제 불러주시는 곳이 있다면 또 가서 하고 있죠. 제가 쓴 책은 마음성장학교, 마음이 머무는 페이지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생존 독서가 있어요. 이 세 권의 책은 모두 다 한 사람의 존재가 자기 자신을 회복하고 그리고 이 세상에 선한 영향력의 존재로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안내하는 자기 성찰과 성장의 기록이면서 또 그 방법을 구체적으로 안내하는 책들입니다. 선생님들이 오늘 여정을 통해서 저와 함께하는 이 내용들이 마음에 드셨다면 그 책들을 통해서 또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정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우리가 눈을 잠깐 감아보고 이 감은 눈 상태에서 깊은 심호흡과 함께 나와 나 자신을 만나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려고 합니다. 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모든 분들 잠시 눈을 감아주세요. 자, 눈 감으셨나요? 자, 그러면 이제 눈을 감은 상태에서 깊은 심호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숨을 크게 들이셨다가 내쉽니다. 자신의 속도에 맞게 숨을 깊게 들이셨다가 내쉽니다. 자, 눈을 감은 채로 지금 여기 존재를 사랑하고 존중하는 교사는 어떤 모습일까? 한번 생각해 봅니다. 지금 여기에서 존재를 사랑하고 존중하는 교사는 어떤 모습일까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나는 오늘의 여정에서 무엇을 배우길 원하는지 또 생각해 봅니다. 나는 지금 여기 무엇을 배우길 원하는가? 그리고 그것을 배우기 위해 지금 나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
내가 이 시간 원하는 것을 배운다면 나의 삶에서 무엇이 달라지나? 내가 이 시간 원하는 것을 배워서 달라진 모습을 한번 마음껏 상상해 보겠습니다. 자, 아주 세밀한 부분까지 의도를 가지고 상상해 봅니다. 어떤 것이 보이시나요? 어떤 소리가 들리시나요? 어떤 마음이 느껴지시나요? 어떤 생각이 올라오시나요? 자유롭게 무엇이든 한번 상상해 봅니다. 존재를 사랑하고 존중하는 교사의 모습이 눈을 감고 생생하게 떠오르셨다면 이제 눈을 뜨셔도 좋습니다. 눈을 감고 있을 때 우리 선생님들 무엇을 보셨나요? 오늘 여정을 마쳤을 때 존재를 사랑하고 존중하는 교사에 대한 내용들을 제가 나눠드리고 또 선생님들이 이 여정을 통하여 무언가 배우고 깨달아서 본인들의 삶에 필요한 것들을 알게 되었을 때 그때를 생각하며 떠오르는 단어를 한번 표현해 봅니다. 네, 어떤 단어들이 떠오르시나요? 나의 변화된 모습을 상상하면 어떤 모습이 떠오르시나요? 자, 적으셨나요? 네, 좋습니다. 그 단어들을 잘 기억해 두세요. 자, 이제 우리의 여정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마음을 나눈 경험은 결코 사라지지 않으며 누군가의 가슴에 저장됩니다. 이 문장은 마음성장학교의 모토입니다. 저의 인생을 돌아봤을 때 마음을 몰랐던 시간과 마음을 알았던 시간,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지는데요. 마음을 몰랐던 40대 이전의 삶은 목표를 쫓아 달려가는 목표지향적인 삶이었어요. 그리고 마음을 알게 된 그 이후의 삶은 물론 목표를 가지고 있죠. 더 명확한 목표, 사람들이 정한 목표가 아닌 더 명확한 목표를 가지고 있지만 내 마음의 상태를 점검하고 그리고 나와 대화를 나누면서 내가 정말 원하는 곳으로 향하는 그런 여정이었습니다. 다양한 공부를 통해서 지금 여기에 작가로 또 심리코치로 그리고 마음성장학교 대표로 이렇게 선생님들과 나누고 있지만 어떤 심리학적인 이야기나 철학적인 내용보다 더 쉽게, 더 강력하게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었던 그런 도구는 바로 마음을 나눈 그런 경험들이었다고 느낍니다. 오늘 선생님들과 제가 이렇게 랜선으로 만나고 있지만 지금 1대1로 코칭을 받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어떨까요?
우리가 오프라인에서 만났을 때는 선생님과 저와의 거리가 어쩌면 더 멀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선생님들과 제가 눈을 마주보고 1대1로 코칭을 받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아마 좀 더 색다른 경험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저와 함께 그리고 선생님과 선생님 자신이 마음을 나누고 또 그 성장하는 그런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보이는 이 그림, 어떤 그림이 보이시나요? 네, 시커먼 하늘에 비가 죽죽 쏟아지고 있어요. 별로 좋은 날씨는 아닌 것 같죠? 이 그림은 이렇게 멋진 날이라는 이수지 씨의 그림책의 한 장면입니다. 자, 이 한 장면을 보시고 네, 우리가 같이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요. 한 아이의 엄마가 아이가 학교를 다녀왔는데 이렇게 물었어요. 오늘 하루 어땠어? 오늘 하루 어땠니? 이렇게요. 그랬더니 그 아이가 이렇게 말했어요. 오늘은 좋은 날이 아니었어요. 하늘이 무척 어두웠거든요. 또 해도 뜨지 않고요. 전혀 해가 나오지 않았어요. 자, 이 말을 듣고 엄마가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우리 선생님들은 뭐라고 이야기해 주시겠어요? 날씨가 안 좋다고 기분이 안 좋은 건 잘못된 거야. 뭐 이럴 수도 있고, 아, 너 정말 오늘 뭐 속상한 일 있었니? 이렇게 마음을 읽어줄 수도 있어요. 또는 뭐 다른 방식으로 또 여러분들 선생님들의 그 스타일대로 또 훈계하고 또 가르쳐 주시고 또 마음도 더 다독여 주시고 여러 가지 방법들을 할 수 있죠. 자, 이 아이의 엄마는 이렇게 이야기했답니다. 해는 뜬 거란다. 태양은 항상 뜨지. 단지 네가 그걸 보지 못한 거야. 아들아, 너는 구름 너머를 보는 방법을 이제 배울 때가 된 것 같구나. 너는 구름 너머를 보는 법을 배워야 한단다. 이렇게 얘기했대요. 구름 너머를 보는 법. 구름 너머를 보는 법이라는 건 도대체 뭘까요? 네, 보이지 않는 세계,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어떤 존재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고 존중할 때, 어떤 존재를 사랑해야 할 때, 선생님들은 정말 끊임없이 이해할 수도 납득할 수도 없는 상황 속에서 그 아이들을 이해하고 또 사랑해야 하는 그런 자리에 있으시죠. 네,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이 아이의 소년의 엄마가 얘기한 것과 같은 구름 너머를 보는 법. 깜깜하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지만 구름 너머에 뭐가 있을까라는 마음으로, 네, 구름 너머에 항상 태양이 있지 라는 그 마음을 잊어버리지 않고 우리 곁에 있는 우리 앞에 다가온 한 존재를 바라보는 그런 눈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양파를 키우는 실험을 했어요. 네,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 양파에 미움, 사랑이라는 이런 단어를 써서 그 양파에게 들려주기도 하고요. 또는 들려주지 않고 그냥 이렇게 글씨만 써놓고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에게 이것을 보여줬대요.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아마 미움이라고 써있는 글씨를 읽었겠죠. 그리고 사랑이라고 써있는 글씨를 읽었겠죠. 그때 미움이라는 글씨를 읽고 거기에 미움이라는 에너지가 전해지고요. 사랑이라는 글씨를 읽을 땐 사랑이라는 에너지가 전해져요. 자, 이렇게 에너지 파장에 의해서 이 미움과 사랑의 글씨가 부여된 양파가 성장이 저렇게 달라졌다고 합니다. 실제로 한번 실험을 해보시기 바라고요. 우리가 사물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사물을 바라보는 방식을 바꾸면 우리가 바라보는 사물이 바뀐다고 해요. 이런 경험은 아마 선생님들이 살면서 많이 해보셨을 것 같아요. 우리가 우리 자녀들 또 우리 학생들을 아휴 왜 저럴까 하고 하는 눈으로 바라보면 정말 왜 저럴까 하는 일들만 많이 만들죠. 저런 멍청한 녀석, <laughs> 응? 저런 멍청한 녀석, 뭘 해도 제대로 하는 게 없어 라는 눈으로 바라보면 아이는 계속 실수하고 또 모자라게 보입니다. 하지만 아이는 원래 실수하고 조금 모자란 존재죠. 그런데 그 실수하고 모자란 존재를 뭔가 열심히 해보려고 하고 있구나, 실수해도 자꾸자꾸 도전하는구나, 정말 멋진걸? 이라는 눈으로 보면 어때요? 벌써 제 이야기를 듣고 느낌이 달라지시죠? 이렇게 한 가정에 또는 한 교실에 한 학교에 리더가 되는 선생님들이 어떤 사물, 어떤 존재를 보는 그 방식을 바꾸면 그 대상이 정말 다르게 성장하기 시작합니다. 인류를 획기적으로 변화시킨 그 천재들 중에서 레오나르도 다빈치를 소개하려고 해요. 레오나르도 다빈치야말로 다르게 보기, 또 보이지 않는 세계를 보는 그런 마음의 눈이 있었던 사람이라고 할 수 있죠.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저 하늘나라로 간 지 벌써 500년이 지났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그 당시에 관찰하고 상상해서 그려놓은 그 설계도들이 아직도 연구거리가 되고 있어요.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사물을 예리하게 관찰하는 마음의 눈이 있었답니다. 마음의 눈. 우리가 마음의 눈으로 볼 때, 잠재의식의 눈으로 볼 때 아직 보이지는 않지만 앞으로 다가올 어떤 것들에 대해서 좀 더 잘 볼 수 있는 그런 눈이 열립니다. 당신의 천재성의 비밀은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을 받으면 이렇게 얘기했대요. 사페레베데레. 나의 천재성의 비밀은 바로 사페레 베데레에 있다. 사페레 베데레는 라틴어인데요. 사페레는 방법을 알다, 베데레는 보다라는 뜻이에요. 사페레 베데레는 한마디로 보는 법을 알다라는 뜻이죠. 보는 법을 알다. 아, 그렇다면 보는 법을 안다라는 것은 또 뭘까요? 네, 우리가 사물을 볼 때 앞에서 볼 수 있고 뒤에서 볼 수 있고 옆에서 볼 수 있고 위에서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보이지 않는 그 내부, 그리고 보이지 않는 그 어떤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사페레베데레의 눈을 가진 사람들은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안을 볼 줄 알아요. 보이지 않지만 그 안을 볼 줄 알아요. 그리고 앞을 내다볼 줄 알아요. 지금 여기가 아닌 10년, 20년, 30년, 100년 후를 내다볼 줄 안다는 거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믿지 못하는 것을 믿을 수 있는, 보지 못하는 것을 볼 수 있는 그런 눈이 있답니다. 또 어떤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고 싶지 않아 라는 마음에 집중하기보다는 어떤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고 싶어 라는 것에 집중하죠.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계속 지각을 하는 한 학생이 있습니다. 그 학생에 대해서 너는 왜 맨날 그렇게 지각하냐? 너 한 번만 더 지각하면 내가 가만두지 않을 거야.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어떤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고 싶어에 집중하는 선생님들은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민수야, 내일은 학교 그 시작 시간에 올 수 있어. 내일 9시까지 등교하는 모습을 정말 보고 싶구나. 선생님, 네가 9시에 등교하는 모습을 본다면 정말 기쁠 것 같아. 내일 9시에 만나자. 이렇게 보고 싶은 모습에 집중할 거예요. 자, 그리고 그들은요, 나는 그 다리에 도착하면 그곳을 건널 것이다 라는 어떤 전제를 건 말을 하기보다는 나는 그 다리를 건너기 전에 그 다리를 볼 것이다 라고 얘기해요. 다리가 있으면, 내가 다리에 도착하면 나는 건널 거야. 만약 돈이 생기면 나는 자유로워질 거야. 이런 것이 아니라 모기가 들어왔네. 그런 것이 아니라 아, 나는 그것을 하기 전에 그것을 볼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것을 하기 전에 그것을 볼 거야. 자, 이 말은 다른 말로 뭐냐면요, 사페레베데레 눈을 가진 그들은 꿈꾸는 거, 원하는 거, 그것을 미리 앞당겨서 눈앞에 생생하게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강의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 제가 눈을 감고 상상을 했어요. 바로 존재를 사랑하고 존중하는 교사의 모습에 대해서 우리가 상상을 해봤습니다. 오늘 우리가 시간을 이렇게 드리고 같은 시간에 함께 하면서 아, 존재를 사랑하고 존중하는 교사는 어떤 교사일까라는 것에 대해서 함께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그 고민을 하는 것이 그냥 하나의 관념이나 생각으로 지나지 않고 실제 선생님들의 삶에 이루어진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에 대해서 먼저 상상을 하고 생각을 한 다음에 우리가 그것을 생생하게 상상한 것을 이 시간이 지나가면서 이 시간의 여정을 통해서 완성이 되고 그리고 삶에 바로 구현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제가 강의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한번 상상해 보시게 그렇게 안내를 했습니다. 자, 이제 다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사페레베데레, 마음의 눈으로 보고 가슴으로 느끼다. 마음의 눈으로 보고 심장 박동으로 느끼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사페레베데레 눈이 있는 사람들은 예지력이 있어서 앞을 내다볼 수 있고요. 그리고 뒤를 돌아볼 수 있습니다. 하나의 존재가 지금 여기 왜 이런 모습으로 이렇게 화가 나 있을까? 이런 것들을 그의 인생을 통해서 아, 그럴만하구나 라는 것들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또 통찰력이 있어서 지금 여기 모든 것을 상황을 꿰뚫어 보는 그런 능력이 있답니다. 어때요? 사페레 베데레의 눈을 갖고 싶지 않으세요? 자, 만약 우리가 존재를 바라볼 때, 우리 앞에 있는 한 존재를 바라볼 때 이해할 수도 납득할 수도 사랑할 수도 없는 그런 존재들을 바라볼 때 마음의 눈으로 보고 가슴으로 느낄 수 있다면 어떨까요? 뭐가 달라질까요? 자, 선생님들 이 그림을 마음의 눈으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슴으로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이 그림을 그린 아이의 삶을 한번 마음으로 들여다보시고 가슴으로 한번 느껴보세요. 어떤 것들이 보이시고 어떤 것들이 느껴지시나요? 무엇이 깨달아지시나요? 네. 이 그림을 그린 아이는 초등학교 3학년 남자아이입니다. 아이는 엄마와 아빠 그리고 자기 밑으로 2명의 동생들을 더 이렇게 데리고 5명이 한 가족으로 살고 있어요. 아이가 느끼기에는 엄마는 저렇게 마치 괴물처럼 눈알이 한 100개, 1000개쯤 달린 괴물이에요. 왜 그러냐면 자신이 무엇을 할 때 엄마는 감시를 하고 그리고 회초리로 야단을 치고 맴매 때리고 그렇게 해요. 근데 아빠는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저는 유령과 같은 존재예요. 아빠는 말로만 하고요. 아무것도 하지 않아요. 아이가 볼 때 실제로 아이 엄마를 제가 만나봤는데 아이 엄마는 아주 순둥순둥한 그런 모습의 어머니였어요. 어린 나이에 엄마가 되어서 새 아이를 키우면서 굉장히 힘든 육아를 담당하는 그런 상황에 있었죠. 아이가 봤을 때는 그 순둥순둥한 엄마도 저렇게 괴물처럼 또 그 아빠도 저렇게 유령처럼 보일 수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그 엄마 아빠가 그런 건 아니고 아이의 감정 안에서, 아이가 살아온 삶의 여정 안에서 그렇게 충분히 느낄 수 있다는 거죠. 자, 한 장의 그림을 더 볼게요. 자, 이것은 그 아이가 그린 가족화였는데 어때요? 가족화에서도 그 아이는 엄마와 아빠 그리고 자기와 동생을 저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이 그림에서 저 아래에 있는 게 이제 자기 자신인데요. 자기 자신이 이 혓바닥에 이게 독혀, 독을 품고 있어요. 그리고 가족들과는 정반대 방향으로 막 가고 있어요. 초등학교 선생님 또 중학교 선생님들 중에서는 아이가 우리가 그 이제 학습 목표라는 게 있죠. 그 학습 목표와 다르게 아이들이 마음대로 무언가 학습 목표에서 한참 벗어난 것들을 표현하거나 그림으로 이렇게 그리고 있을 때 너 왜 낙서하니? 라고 할 수도 있고, 아, 이것을 아이가 부모를 이렇게 표현했을 때 어떻게 바르게 교정시켜줘야 하는가라는 그런 딜레마에 빠질 수가 있어요. 자, 마음을 표현하는 것은 마음으로 받아줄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마음을 표현한 것에 있어서 그것을 도덕과 윤리라고 하는 잣대, 또 사회적인 통념이라고 하는 잣대를 들이댔을 때 우리 아이의 상처 입은 마음이 또 한 번, 두 번, 세 번의 상처를 입을 수가 있죠. 그렇다면 이렇게 무언가 아이의 내면 속에 있는, 학생의 내면 속에 있는 것들이 표출되었을 때 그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주고, 아, 이것이 뭐야? 무엇을 표현한 거야? 아, 네가 느끼기에는 니네 엄마가 괴물이구나, 니네 아빠가 유령이구나가 아니라 네가 느끼기에, 네가 생각하기에 엄마가 때때로 괴물처럼 느껴질 때도 있구나.
네, 네가 보기에 아빠가 유령처럼 보일 때도 있었구나 라는 거예요. 삶의 어느 한순간 그럴 때가 있었다는 거지 아빠가 유령이고 엄마가 괴물이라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어떤 현상이나 어떤 모습을 볼 때 그럴 때가 있었구나, 지금이 그렇구나 라고 그것을 인지시켜 주실 필요가 있고요. 그렇게 진실을 진실 그대로, 있는 그대로, 아이가 느끼는 그대로 받아줬을 때 아이는 내면에 스스로 진실이라고 믿었던 것들을 누군가 큰 어른이, 권위가 있는 어른이 인정하고 수용해 주었을 때 마음이 편안해지면서 본연의 자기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도 된다라는 그런 안도감을 느끼고 그때서야 비로소 온전한 건강한 성장을 하게 됩니다. 진실은 언제나 마음을 편하게 하고 또 기쁘게 합니다. 선생님들이 그 진실의 눈으로, 마음의 눈으로 우리 학생들을 받아주셨으면 하는 마음이고요. 자, 그리고 그 마일즈 먼로라고 하는 세계적인 설교가이면서 교육 상담가이신 분이 비전의 힘이라는 책에서 이렇게 쓰셨어요. 시력은 눈의 기능이며 비전은 마음의 기능이다. 자, 시력은 눈의 기능이고 비전은 마음의 기능이다. 그렇다면 우리가 아이들을 볼 때 어떻게 보아야 할까요? 눈에 보이는 대로 보기보다는 비전의 힘으로, 비전의 눈으로, 마음의 눈으로 볼 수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네, 비전은 눈이 볼 수 있는 한계로부터 우리를 자유롭게 하고 가슴이 느낄 수 있는 자유 속으로 들어가게 한다. 가슴이 무엇을 믿을지를 머리가 결정하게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15년, 20년 교사의 삶을 살아오신 우리 선생님들은 아마도 우리 사회가 유지될 수 있도록 도덕과 윤리, 규칙과 규율에 대해서 우리 아이들의 마음속에 바르게 살아갈 수 있는 어떤 지점들을 안내하시는 그런 분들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때때로 내가 도덕과 윤리를 앞세워서 한 아이의 삶을, 그의 모습을 판단할 때 우리의 가슴이 아니라고 얘기할 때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럴 때는 바로 선생님들의 가슴의 그 신호, 가슴이 보내는 그 메시지를 따라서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판단하지 말고 가슴으로 느낄 때, 그리고 우리가 가슴의 힘을 믿을 때, 그럴 때 진정한 변화의 기적이 일어납니다. 4차 혁명 시대의 교육 트렌드는 자존감과 감정관리, 마음 치유, 그리고 공감 능력과 관계 증진, 이타주의 등이라고 많은 논문에서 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초연결 시대, 초지능의 시대, 초융합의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지만 그 온라인상에서의 이렇게 만남조차 어려운 사람들이 있어요. 네, 하루하루 생계를 책임져야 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 저소득층의 경우에는 사람을 만나기도 어렵고 또 온라인상에서도 사람 만나기가 어렵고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살아가야 되는 그런 시대에서 이제 4차 혁명 시대가 어떤 것인지 이 코로나19로 인하여 온 국민이 정말 실감하고 있는데요. 학교가 이제 담당해야 할 부분은 공부나 학습에 대한 어떤 증진이 아니라 관계, 마음에 대한 힘을 키우고 공감 능력을 키우고 관계를 어떻게 잘 만들어가면서 이타주의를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장이 되는가라는 것이 가장 중요한 교육의 관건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가 만나는 아동 청소년들이 때때로 우울, 수치심, 죄책감, 또 사회적인 자아 개념이 극도로 낮아지는 경험이 있을 수 있고요. 또는 주의력 결핍이라든지 과잉 행동으로 인하여 자기 자신은 물론 타인에게까지 피해를 주고 힘든 그런 시간을 보낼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잊어버리면 안 되는 것은 그 아이들이 영원히 계속해서 처음부터 그런 아이들이 아니었다는 거죠. 지금 우울하구나. 지금 자존감이 좀 낮아졌구나. 지금 좀 사람들을 만나는 게 힘들구나. 지금 그렇구나. 예전에는 그렇지 않았구나. 라는 말을 내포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는 것들을 내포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아이들을 만날 때는 사페레베데레 그 눈으로 지금 여기 마음으로 보고 가슴으로 느껴서 아이들이 어떻게 거기에서 벗어날 수 있을지 도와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why나 what이 아닌 how와 why를, 근본적인 why를 물어보아야 합니다. How를 이야기하는 방법은 바로 이래요. How를 물어보는 방법에 있어서 그 전제는 어떤 문제든지 간에 그 문제의 주체는 교사가 아닌 학생이다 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그 해결책의 주체도 학생이다 라는 것입니다. 내가 어떻게 도와줄까? 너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우리가 어떻게 도와줄까? 너는 어떻게 하길 원하니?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어? 라고 아이에게 그 어떻게를 물어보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그림으로 보면요. 존재를 사랑하고 존중하는 교사는 why와 how를 물어봅니다. Why. 네, 자전거를 훔친 한 아이가 있었어요. 네, 청소년인데 자전거를 자꾸 훔쳐요. 그 아이에게 물어봅니다. 존재를 사랑하고 존중하는 교사가 물어봅니다. 너가 자전거를 훔친 거는 어떤 이유야? 어떤 목적이 있었어?
너는 자전거를 훔칠 아이가 아니라고 선생님은 믿고 있어. 그런데 너는 왜 자전거를 훔쳤을까? 자전거를 훔친다는 건 너한테 어떤 이유가 있니? 자, 그 다음에 아이가 얘기하겠죠. 관심 받고 싶었어요. 아무도 나에게 관심을 보이지 않아요. 그래, 그랬구나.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제 이 자전거 주인이 나타나서 너를 경찰에 신고하겠다고 하고, 응? 손해를 보상하라고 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리고 너는 이제 어떻게 하고 싶으니? 아, 저는 자전거를 돌려주고 그리고 사과하고 싶어요. 그리고 저는 이제 자전거를 더 이상 훔치고 싶지 않아요. 그래, 그렇구나. 이렇게 어떻게 할까? 그래, 그러면 무엇부터 하면 좋을까? 먼저 가서 사과를 할래요. 이렇게 아이를 믿고 그 아이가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보이는 작은 점이 하나 보이시나요? 네, 저 점은 바로 어느 씨앗보다 작은 겨자 씨앗입니다. 어떤 풀보다 이렇게 작은 씨앗인, 이 씨앗 중에 가장 작은 씨앗이 겨자씨라고 하는데요. 이 씨앗이 땅에 묻히고 싹이 나서 풀이 되고 크게 자라면 어떤 풀보다 커다랗게 자라는 겨자나무가 된다고 합니다. 선생님들은 사페레베데레 작은 겨자 씨앗 같은 존재들을 바라볼 때 마음으로 보고 가슴으로 느낄 수 있는 눈이 있으신가요? 네. 첫 번째 강의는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사페레베데레, 우리 안에 마음으로 보고 가슴으로 느낄 수 있는 눈이 있기를 바라면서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